일반 상식 퀴즈 이십 문제 시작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다음 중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의 저서에 등장하는 가상의 섬으로 고도의 문명을 이루었으나 갑작스러운 재난으로 바다에 잠겼다고 전해지는 곳은 어디일까요? 아틀란티스. 다음 중 십일 세기부터 십삼 세기에 걸쳐 서유럽의 기독교 국가들이 성지 예루살렘을 탈환하기 위해 일으킨 종교 전쟁은 무엇일까요? 십자군 전쟁. 다음 중 국제거래나 금융거래의 기본이 되는 통화로 국제적인 결제 수단이나 가치 척도의 역할을 수행하는 통화는 무엇일까요? 기축통화. 다음 중 영화나 드라마의 장면과 분위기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사용되는 배경음악들을 모아 발매하는 음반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사운드 트랙. 다음 중 한국의 전라북도에 위치한 도시로 비빔밥, 한옥마을, 판소리 등 전통 문화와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이며 유네스코 음식창의 도시로 지정되기도 한 곳은 어디일까요? 전주. 다음 중 매우 멀리 떨어진 은하 중심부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하는 천체로 초기 우주의 모습을 연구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퀘이사. 다음 중 신라시대의 장군으로 나무로 만든 사자를 이용하여 우산국을 복속시킨 인물은 누구일까요? 이사부. 다음 중 십오 세기 초부터 십칠 세기까지 유럽의 여러 국가들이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고 아시아, 아프리카, 아메리카 대륙으로 진출하여 무역, 식민지 건설, 문화 교류 등을 활발하게 진행한 시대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대항해 시대. 다음 중 자신이 무엇을 알고 모르는지를 파악하고 학습 방법이나 문제 해결 전략을 효과적으로 선택하고 평가하는 능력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
메타인지. 다음 중 이천 년대 이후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룬 브라질, 러시아, 인도, 중국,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앞 글자를 따서 만든 용어는 무엇일까요? 브릭스. 다음 중 해리포터 시리즈에 등장하는 마법 학교의 이름으로 해리포터와 그의 친구들이 마법을 배우고 성장하는 주요 배경이 되는 장소는 어디일까요? 호그와트. 다음 중 기존에 제작되었던 영화, 드라마, 음악 등의 작품을 새로운 해석과 연출을 통해 다시 만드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리메이크. 다음 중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인물로 신들을 속인 죄로 영원히 무거운 바위를 산 정상으로 밀어 올리는 형벌을 받는 인물은 누구일까요? 시지프스. 다음 중 자기 자본 이외의 차입금 등 타인 자본을 활용하여 투자 수익률을 높이는 효과를 의미하며 부동산 투자나 기업 경영 등에서 적극적으로 활용되는 전략은 무엇일까요? 레버리지 효과. 다음 중 미국 캘리포니아 주 샌프란시스코만 남쪽 지역에 위치한 첨단 기술 산업의 중심지로 수많은 아이티 기업과 벤처 기업들이 모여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? 실리콘밸리. 다음 중 라틴어로 오늘을 즐겨라라는 의미를 가지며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최대한 활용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표현은 무엇일까요? 카르페 디엠. 다음 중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, 물리학자, 공학자, 발명가, 천문학자로 지렛대의 원리, 부력의 원리 등을 발견하고 나에게 받침대와 충분히 긴 지렛대를 준다면 지구도 들어 올릴 수 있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긴 인물은 누구일까요? 아르키메데스. 다음 중 한 나라의 상품, 서비스, 투자 소득, 이전 소득 등의 대외 거래 결과를 종합적으로 나타내는 지표로 수출과 수입의 차이, 해외 투자 수익, 외국 원조 등을 포함하며 국가 경제의 건전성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
경상수지. 다음 중 유목민을 뜻하는 단어로 최근에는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하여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일하고 생활하는 방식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용어로 사용되는 것은 무엇일까요? 노마드. 다음 중 기존에 제작된 영화, 드라마, 소설 등의 이야기보다 시간상 앞선 시점을 다루는 작품으로 원작의 배경 이야기나 등장인물의 과거를 보여주는 작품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프리퀄.